경북교육청이 학생들에게 30만 원씩 지원한 교육재난지원금 때문에 논란이 적지 않습니다. 지급 대상에서 어린이집만 빠져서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요. 교육청이 어린이집에 지원하는 게 맞느냐 법령 해석을 요청했는데 법제처에선 경북교육청이 어린이집 재난지원금까지 지급할 필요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경상북도가 어린이집 교육재난지원금 지원을 떠안게 됐습니다. 이도은 기자입니다.
경북교육청은 학생 1인당 30만 원씩 교육재난지원금을 현금으로 지급하기로 하고 이미 지난달 유치원과 초중고 특수학교 학생 29만 5천여 명에게 885억 원을 모두 지급했습니다. 그러자 어린이집은 왜 빠졌냐는 논란이 거세게 일었습니다. 경북도 의회는 경상북도가 지급해야 한다는 보육재난지원금 조례안과 경북교육청이 지급해야 한다는 교육재난지원금 조례안 2개, 즉 지급 주체를 달리 명시한 같은 성격의 조례안을 이번 임시회에 발의했습니다. 이를 두고 경북교육청이 어린이집에 대한 재난지원금을 누가 지원하는 게 맞는지 법제처와 교육부에 유권 해석을 요청했습니다. 교육청이 지급하는 교육재난지원금 지원 조례안이 상위법을 위반했는지, 또 어린이집 유아에 대한 교육재난지원금을 지원하는 게 가능한지 두 가지를 물었습니다. 교육부는 어린이집은 영유아 보육법에 따라 지자체가 관할하기 때문에 교육청이 교육재난지원금을 지원하는 것은 어렵다고 답했고, 법제처 역시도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소관이기 때문에 상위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같은 해석을 내놨습니다.
다음 주에 조례가 의결이 되고 할 것 같은데 거기에 따라서 도청하고 도의회하고 협의해서.
정책은 교육청이 꺼냈지만 어린이집 원아에 대한 지원의 책임은 경상북도가 떠안게 된 셈입니다.
도청에서 교육청에 지원하는 여러 가지 항목이 있으니까 예컨대 무상급식이라든지 이런 재원이 있으니까 그 재원의 관계에 있어서 교육청과 협의해서 부담을 적절히 나누도록.
경상북도는 교육청에 주는 재원을 줄여서 어린이집을 포함한 보육재난지원금 240억여 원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법제처의 법령 해석으로 경북교육청과 경북도청의 갈등은 일단락됐지만 어린이집 원생 교육재난지원금 지급 주체는 아직까지 안개 속에 있습니다. 교육재난지원금 주체를 명시한 두 개 조례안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처리될지는 13일 상임위원회에서 결론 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